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삼마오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들른 음, 에너리지라고 하는 동네에 알베르게 현재 묵고 있는데, 여기가 식당도 경험, 겸하고 있고 어, 정말 괜찮습니다. 알베르게를 대부분 고를 때 어, 유명한 곳을 많이 고르는데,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어, 한적한 데 따로 있는 알베르게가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뭐 알베르게 저 이제 이제 그래봐야 세 번째 묵는 거지만 실제 묵어보니 훨씬 더 손님 환대도 잘해주고 더 좋습니다. 오늘은 어, 식- 이 식당에서 제가 특별히 요리를 하나 또 시켰습니다. 어, 제일 비싼 걸로 시켰어요. 어, 대구로 만든 요리인데요. 갑자기 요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잠시만요. 아, 발음하기 좀 힘든데요. 어, Bacalao a la Vizcaina라고 하는 요리입니다. 어, 대구를 어, 각종 소스와 또 새우를 얹어서 한 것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너무 먹음직해 보여서 지금 손을 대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빨간 요리에, 그리고 제가 특별히 사장님한테 저는 쌀밥하고 같이 먹고 싶으니까 쌀밥을 좀 따로 해서 달라고 했더니, 원래는 이 안에 쌀밥을 넣어서 하는데 이렇게 따로 주셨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놓고 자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오, 고기살이 어, 아주 부드럽습니다. 음, 음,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다시 한번. 와, 보십시오. 여기다가 밥을 한 숟갈씩 얹어서 소스와 버무려서 대구살을 먼저 얹고, 이게 아마 어, 감자나 뭐 그런 것 같은데요. 어, 바칼라우가 아마 이게 대구 같은데 스페인 전통 요리 중에서 좀 유명한 것 중에 하나더라고요. 제가 아까 낮에는 빠에야를 공짜로 얻어먹었기 때문에.
또 빠에야를 먹긴 좀 그래서 다른 요리가 뭐가 있을까 뒤져보니까 대구 요리를 권하는 그 에이아이가 또 있더라고요. 또 서양 요리를 시키면 대부분 다 이 빵이 같이 나오니까요. 빵도 한번 곁들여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빵을 잘라서 대구살을 하나 얹어서 감자를 다시 얹고, 감자인지 아니면 그 쪄먹 뭐죠? 요리해 먹는 바나나인지. 감자를 정말 이 우리 저기 떡 똑같이 잘랐거든요. 아이고.
It's good?
야, 야.
Enjoy it.
자, 여기 홍합도 있는데요. 홍합도 소스에 약간 버무려서 밥을 조금 얹고, 그다음에 이 밥을 얹은 것을 어, 빵에 얹어서 자, 한번 전 새우 먹을 때 껍질 벗기는 게 귀찮아서요. 웬만하면 다 그냥 먹습니다. 그 새우도 그렇고 또 뭐가 그렇죠? 아, 저기 그 어디죠? 저기 제가 있었던 강원도 평야에 거기서도 그거 부산물로 무슨 영양제 같은 걸 만드는데, 이 딱딱한 껍질이 사실은 굉장히 좋은 영양요소를 갖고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그냥 먹습니다.
그게 아니, 새우가 아니더라. 이게 보통 홍합 껍질이 두 개 붙어 있으면 한 개는 그냥 껍질 반대쪽 건지 알았더니 홍합을 두 개를 넣어줬습니다. 와, 이거 완전 칙사대접인데요. 완벽한 홍합 두 개를. <clears throat> 원래 셀카봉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멍청하게 이걸 나사를 아마 빼서 저쪽 산티아고로 보낸 짐에 그냥 보내버렸나 봐요. 이게 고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. 아, 이것도 없어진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풀려가지고 보낸 것 같기도 하고 안 보낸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밥을 온전히 다 투여해서 남은 대구살과 섞어서 저만의 요리를 또 대구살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껍살을 다 발라내고, 아, 새우 머리, 머리 끝에까지 완전히 살을 발라서 이렇게 해서 하고, 새우 머리는 또 음. 자, 빵으로 깨끗이 발라서 아주 완벽하게 다 먹었습니다. 새우를 꼬랑지 남기고 다 먹었어요. 어, 우리나라 같았으면 대구를 약간 매콤하게 빨간 고추와 파란 고추를 섞어서 이렇게 매콤한 맛을 냈을 텐데, 이거는 어, 그러지 않고 어, 토마토하고 올리브 오일과 그 바나나, 그 요리 먹는 바나나를 얹은 어, 대구 살 요리입니다. 어, 대구 살이 껍데기까지 같이 있어서 어, 굉장히 어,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쫄깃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어, Bacalao a la ￼Vizcaina 라는 음식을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